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래스티비입니다. 오늘은 걸작 역대 최고라고 칭송받는 다크 K드라마가 영국 스트리밍 홈에서 새롭게 선보인다라는 제목의 영국 언론 기사와 이 드라마에 열광하는 영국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나의 아저씨가 등장한 지 이미 칠 년이 넘었지만 이 작품은 마니아들을 계속 쌓아가며 지금도 엄청난 N차 시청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중국에서도 엄청나게 불법 시청되며 정식으로 리메이크 판권까지 사서 중국판 나의 아저씨를 제작해 이천이십사 년 여름 촬영을 끝냈는데 아직 출시하지는 않는 듯합니다. 지금 흐르는 중국 빌리빌리에 올라온 이 드라마의 리뷰 영상에서도 수많은 중국인 댓글이 여전히 쏟아지고 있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과연 중국 리메이크에서 이 드라마의 디테일과 연기를 따라갈 수 있을지 고개를 갸우뚱하게 만듭니다. 영국 언론 디지털 스파이에서 제목만으로도 이 드라마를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기사를 올리고 있는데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나의 아저씨, 이 어두운 한국 드라마는 프라임 비디오에서 새로운 영국 스트리밍 채널을 찾았습니다. 수상 경력에 빛나는 이 시리즈는 팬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었으며 팬들은 이를 걸작이라고 부릅니다. 김원석 감독, 박혜영 작가가 각본을 쓴 이 십육 부작 시리즈는 이천십팔 년 한국에서 처음 방영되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평범한 회사원이 외롭고 신비로운 젊은 소녀와 친구가 된다고 로그라인은 적혀 있습니다. K-POP 가수 이지은이 할머니를 부양하며 빚에 시달리는 젊은 여성 이지안 역을 맡았습니다. 책임과 배신에 짓눌린 나이든 구조 엔지니어 박동훈을 만나면서 두 사람은 뜻밖의 유대감을 형성합니다. 박동훈 역은 기생충 이천십구 년 아카데미 수상작에 출연한 고 이성균이 맡았습니다. 나의 아저씨는 만족한 시청자들로부터 수천 건의 호평을 받으며 여러 사람이 이를 걸작이라고 묘사합니다. 내가 본 드라마 중 최고 중 하나라고 한 시청자가 마스터피스라는 제목의 리뷰에서 썼습니다. 뛰어난 촬영, 배우, 대본, 사운드 트랙, 그저 멋진 드라마이며 꼭 봐야 할 작품입니다.
나는 많은 한국 드라마를 봤어. 하지만 이 시리즈는 제가 본 시리즈 중 가장 현실적이고 치유적이며 아름다운 작품입니다. 이건 걸작이야. 또 다른 시청자가 말합니다. 할 말이 없네요. 한 팬이 말합니다. 역대 최고의 한국 드라마야. 끝. 이 에피소드를 볼 때마다 눈물이 납니다. 네, 감정적이긴 하지만 그뿐만 아니라 각본과 연기가 정말 큰 스크린에 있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이제 이 드라마가 왜 그렇게 좋은 평가를 받는지 알겠어요. 방금 다 봤는데 말문이 막히네요. 뭐라고 말해야 할지 모르겠어 라고 행복한 시청자가 감상평을 남깁니다. 또 다른 열정적인 팬은 이렇게 말합니다. 만약 당신이 쇼가 끝난 후에 즐거움과 그로 인해 계속 불러일으키는 질문과 생각을 기준으로 평가한다면 이 작품은 완벽한 십 점 만점에 십 점을 줄 것이다. 그 점에서 지금까지 본 캐릭터 중심 K드라마 중 최고다. 이 시리즈는 백상예술상 드라마상과 한국 여러 시상식에서 대상을 포함한 여러 상을 수상했습니다. 프라임에서 새로 방영될 이 시리즈는 넷플릭스에서도 시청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나의 아저씨에 열광하는 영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입니다. NETFLIX 최고의 드라마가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최고의 드라마입니다. 저는 다 큰 성인인데 이렇게 울어본 적은 처음이에요. 저도 이 드라마를 정말 좋아했고 깊은 감동을 받았어요. 오에스티를 들을 때마다 눈물이 나요. 이 작품은 정말 깊이 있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최고예요. 장르를 정의하는 작품이죠. 다시는 이런 작품을 볼 수 없을지도 몰라요. 이 젊은 여성이 어떻게 이렇게 훌륭한 가수이면서 동시에 훌륭한 배우일 수 있을지 정말 믿기지 않아요. 게다가 인터뷰를 들어보니 나이에 비해 굉장히 성숙하고 인성도 정말 좋은 사람 같아요. 외모도 아름답고요. 이 드라마는 로맨스 요소가 없는데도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심장박동과 사랑을 선사한다는 점에서 독특합니다. 최고의 드라마예요. 역대 최고의 드라마, 파울로 코엘류도 똑같이 극찬했다. 이 드라마를 보고 나서 좋은 어른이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현실에서 도피하기 위해 드라마를 본다고 생각하는데 이 드라마는 오히려 현실로 되돌려 놓고 질문을 던지게 하고 직면하게 만듭니다. 사람들이 이 드라마를 보기를 두려워하거나 좋아하지 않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이 드라마의 진정한 매력은 말로 표현할 수 없어요. 직접 가서 보세요. 정말 최고예요. 이 드라마를 보고 나서 몇 달 동안 감정이 가라앉지 않았어요. 배우들의 연기가 정말 훌륭해서 이 드라마를 보고 나서는 다른 한국 드라마를 보기가 힘들 정도였어요.
이 드라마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느린 전개라고 할 수 있겠네요. 새벽까지 눈을 뗄 수 없을 정도로 몰입해서 봤어요. 드라마를 다 보고 나니 감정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너무 지쳤어요. 나의 아저씨가 우울한 드라마라는 얘기를 들어서 볼까 말까 망설였어요. 하지만 결국 봤는데 너무 좋았어요. 지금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드라마 중 하나가 됐어요. 완전 명작이에요. 제가 본 드라마 중 최고였어요. 이 드라마를 보고 나니 모든 게 허전하게 느껴져요. 정말 놀라워요. 역대 최고의 드라마. 제가 바보같이 나의 아저씨를 이렇게까지 칭찬하는 사람이 저뿐인 줄 알았는데 저도 이 드라마를 여러 번 봤습니다. 드라마를 좋아하는 분들께 경고하고 싶어요. 이 드라마를 보고 나니 제가 봤던 모든 드라마의 점수가 떨어져 버렸습니다. 이제 다른 드라마를 보는 것도 힘들어요. 나의 아저씨는 인간성에 대한 이야기를 너무나 아름답게 그려냈습니다. 그 후로 다른 드라마를 많이 봤지만 하나하나 실망스러웠습니다. 나의 아저씨를 보고 다른 드라마를 보는 건 마치 고급 레스토랑에서 식사하다가 패스트푸드를 먹는 것과 같습니다. 나의 아저씨는 보실지 말지 신중하게 결정하세요. 이 드라마는 제게 여러 가지 의미를 담고 있었어요. 가족, 충성심, 사랑, 존경, 그리고 구원과 두 번째 기회까지 좋은 사람들과 함께하면 인생이 풍요로워진다는 것도요. 물론 허구라는 건 알지만 정말 재밌게 봤어요. 여러 번 울기도 했어요. 정말 훌륭한 드라마였어요. 마지막 회에서 펑펑 울었어요. 특히 마지막 몇 회는 너무 감동적이어서 한 회도 놓치지 않고 계속 봤어요. 이 드라마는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마음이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하는지 보여줍니다. 이야기의 배경, 각 캐릭터의 성장, 도청장치, 이어폰, 샌들, 쇼핑카트, 인스턴트 커피 같은 소품들까지 마치 등장인물들과 함께 그곳에 살고 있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한국 드라마를 많이 봤지만 이 드라마가 가장 마음을 울렸고 제작진분들께 정말 감탄했어요. 미국 드라마 제작진들이 이 드라마를 본받는다면 업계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영원히 최고의 한국 드라마. 거의 일 년이 다 되어가는데 이 드라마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어요.
제가 본 드라마 중 단연코 가장 감동적인 드라마였습니다. 한국 드라마뿐만 아니라 모든 장르를 통틀어서도요. 드라마가 끝날 무렵에는 너무나 많은 감정을 경험해서 드라마의 아주 작은 장면이나 스틸컷 혹은 오에스티를 듣기만 해도 그때의 모든 감정이 다시금 되살아납니다. 모든 배우들의 연기가 흠잡을 데 없지만 특히 아이유는 작은 몸짓과 표정 하나로 많은 것을 전달하는 능력이 탁월해서 돋보입니다. 분명 아이유 본인도 자신의 성장 배경과 비슷한 점이 있었을 텐데 그 덕분에 더욱 애틋하게 느껴졌을 겁니다. 장례식 장면은 제가 본 가장 슬픈 장면 중 하나였지만 결국에는 희망을 주는 장면이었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첫 회가 어둡고 건조해 보인다고 해서 바로 포기하면 안 됩니다. 이 드라마의 매력은 바로 그 점입니다. 등장인물들을 천천히 그려내며 시청자를 몰입시키고 결국 모든 인물들에게 감정이입을 하게 만듭니다. 여러 번 봐도 질리지 않는 드라마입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봐도 여전히 빠져들고 오히려 더 깊이 빠져들게 됩니다. 정말 명작입니다. 아직도 울고 있어요. 도저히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네요. 이건 제 인생 최고의 드라마예요. 아직 이 드라마를 보지 못한 분들께 소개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한번 보고 나면 다른 드라마는 생각도 안 나고 다시 보고 싶어질 거예요. 저는 살면서 이렇게까지 몰입했던 드라마는 처음이에요. 나의 아저씨 덕분에 정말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모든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이미 영국에서도 이 드라마 마니아가 쌓여있는 것으로 보이며 댓글 반응이 정말 찬양 일색입니다. 명불허전, 이 명작은 정말 오랫동안 시청되며 앞으로도 극찬의 감상평을 쌓아갈 것으로 보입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 항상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